안녕하세요. 포스코 1% 나눔재단의 만남이 예술이 되다 시즌3 나레이션을 맡은 오윤아입니다. 파도가 철썩이며 바닷가에서 들려오는 자갈의 노래, 화가님의 모습을 담은 자화상, 마치 나비가 꿈을 찾은 것 같은 행복, 즐겁게 감상하셨나요? 이 그림들을 그린 화가님의 리얼 스토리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여러분들 앞에 하얀 도화지가 있다면 어떤 것을 그리고 싶나요? 그리고 어디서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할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예술인은 밑그림도 없이 한쪽 구석부터 반대편으로 점차 그림을 그려나가시는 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치유의 화가 양희성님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마음으로 보고 소망을 그리는 행복한 화가 양희성입니다.
여기가 희재예술발전소 맞나요?
아, 네.
어떤 뜻인가요?
희재는 제 호입니다. 빛나는 재능이라는 뜻입니다. 작업하는 에너지를 만드는 곳입니다.
양희성님이 어떤 장애를 겪고 있는 거예요?
성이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갑자기 주재원으로 발령을 받았어요. 한 달도 채 안 되는데 모든 걸 준비하고 하노이를 가는데 세상에 모든 게 없어졌다는 문화 충격을 너무 여리고 예민해서 받았던 것 같아요. 그 계기로 장애를 얻게 됐어요.
한창 작업에 몰두하고 있는 화가 양희성님. 제작진이 방문한 것도 잊은 채 그림 그리기에 열중하는 모습이네요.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는데 거의 3, 4개월이나 걸린다고 하는데 정말 대단한 노력이지 않나요? 작업실 설명 한 번만 해주실래요?
아, 네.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입니다. 작품 구상도 하고 제작 작업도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선한 그림에는 선한 영향력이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것이 저의 신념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는 작업을 시작한 곳입니다. 나무틀에 만들고 아사선을 씌우고 캔버스를 만듭니다. 이쪽으로 보세요. 그 작업대에서 젯소를 칠하고 건조해서 유화로 작업을 준비합니다. 이 작업대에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 무엇인가요?
그 자가의 노래예요. 울산 해변에서 자가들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정말 행복한 소리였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작품에 담았습니다.
희성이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작업 많이 했어?
아, 네.
희성이 요즘 하고 있는 작품 어느 거야? 구경하러 가볼까?
아, 네.
희성이 요즘 작업하고 있는 거 이거야?
이게 꽃가나비요.
꽃과 나비 배경 완성 다 한 거야?
아직 미안해요.
미안해서
이게 더 얹어야 돼요.
많이 얹어야겠지?
네.
꽃도 더 많이 만져야 돼.
파란색, 하얀색 다 얹었어요.
얹어서 나비를 살리기 위해서는 배경도 좀 더 세밀하게 살려주는 게 좋겠지.
이분은 누구세요?
김원중 화백이 있습니다. 그 어릴 때 그림을 도와주신 분입니다.
양희성님과는 어떤 관계인가요?
초등학교 1학년 때 발달 장애가 있어가지고 피아노, 스포츠, 뭐 이렇게 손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걸 갖다 많이 이제 시켰는데, 유독 이제 그림을 좀 편안하고 즐겨하는 것 같아서 치료에 좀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저하고 작업을 같이 하게 됐습니다.
양희성님의 어릴 때 그림은 어땠나요?
처음 1년 동안은 마음이 닫혀있는 상태라 까만색으로 색칠을 하는데 그림이 참 어두웠어요, 많이. 한 1년 정도 소통하고 서로 스킨십도 하고 하다 보니까 색깔의 변화가 이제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귀팅이에 노란색도 들어가고. 그때서부터는 이제 마음의 문이 열렸다고 보겠죠.
화백의 시선으로 볼 때 양희성 작가의 그림은 어떤가요?
좀 독특하죠, 그림이. 우리들이 이제 생각지 못했던 희성이만의 독특한 그림, 구도, 색감. 제가 이제 옆에서 보면은 너무 뿌듯하고, 지금은 이제 같은 동료죠, 뭐. 제가 조금 더 그림을 오래 그렸다는 사람이 그 정도.
그림으로 소통하는 두 예술가의 모습을 보니 또 다른 세상을 마주한 느낌이네요. 우리가 양희성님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 보물과 같은 기회가 생긴 건 아마 김원중 화백님의 노력 덕분일지도 모르겠네요.
희성 작가가 20년도쯤에 개인전을 앞두고 쓰러진 적이 있는데 하도 그림 그리기에만 몰두해서 그런 것 같아서 체력을 기를 겸 산책도 하고 운동도 시작했어요. 요즘은 일상이 편안해져서 그저 모든 것이 감사하고 은혜입니다.
최근 나비를 주제로 한 그림이 많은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전에는 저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주는 가족과 하나님의 사랑, 여행하면서 느낀 행복한 순간을 풍경으로 그렸습니다. 요즘은 행복한 세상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나비가 소망으로 찾아낸 꽃밭은 행복한 세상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나비처럼 행복한 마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싶습니다.
본인의 그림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해졌으면 좋겠나요?
저희 작품에는 다양한 모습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하며 개성을 살려 서로 어우러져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현실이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다른 향기를 가진 꽃들이 모여 아름다운 꽃밭을 이루듯이 우리 세상도 많은 사람들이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나누며 자신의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점과 선으로 자유로운 나비가 되어 따뜻한 날개짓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화가 양희성님을 만나봤는데요. 대학생 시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화가로 불릴 정도로 누구보다 그림을 사랑했던 양희성님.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과 소통하며 행복을 전하는 그의 그림을 오랫동안 만나고 싶네요. 지금까지 만나보신 양희성님은 7월 1일 금요일부터 7월 3일 일요일까지 구미 시민교회 흔적 갤러리에서 개인 전시를 하시고 7월 15일 금요일부터 7월 16일까지 진행되는 제2회 오티즘 엑스포에서 토크 콘서트 및 작품 전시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작가님, 오늘 키즐과의 콜라보레이션 촬영은 어떠셨나요?
다양한 분들과 함께하는 촬영이라 긴장했지만 재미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